경상북도가 삼십일 일 도청 접견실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생산과 백신 공장에 대한 화재 예방 및 경계 업무에 노고를 아끼지 않은 유공자에 대해 표창하고 격려했습니다. 이날 표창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소방·경찰·군 관계자 열세 명에게 이루어졌습니다. 이 지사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김은 최고기술경영자, 이상균 공장장, 박진용 상무에게 국내에 공급되는 백신을 신속하고 안정적으로 생산한 공로로 표창했습니다. 또한 소방관, 경찰관, 군 관계자 열 명에게는 백신 생산시설에 대한 화재 예방과 시설 보안 등 특별 경계 업무 수행에 대한 공로로 표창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안동공장은 국내 생산 일 호 백신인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위탁 생산해 올해 이월부터 국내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긴급사용 승인 절차가 진행 중인 노바백스의 백신은 기술을 이전받아 위탁 생산과 국내 유통까지 맡고 있습니다. 자체 개발 중인 백신은 지난 십 일 식약처로부터 임상 삼 상 시험 승인을 받아 내년 상반기 중에 국산 일 호 백신으로 탄생할 예정입니다. 또한 경북소방본부와 군경찰은 지난 이월 초부터 백신 생산시설 보호를 위한 특별 대책을 마련하고 시설의 화재 예방과 경계 보안, 백신의 수송 등 감염병 대응 지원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이십사 시간 비상 출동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